왠지 스산한 기운이 감도는 한 마을.
없어요. 천지를 가봐도 저런 나무는 없어. 지나가면 저를 본 것 같이 보고 있더라고요.
달빛이 반사가 되면 썬뜻해요.
칠흑 같은 어둠 속 이 마을에 있는 한 나무 주변에서 밤마다 왠지 모를 섬뜩한 기운이 흐른다고 하는데요. 의문스러운 마음으로 나무 가까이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 봅니다. 그런데 이때 나무에 달려있는 기괴한 형상. 밤마다 마을을 공포에 떨게 하는 나무의 정체는 뭘까요? 전남 강진의 한 시골 마을. 마을의 중심에는 한눈에 봐도 오래돼 보이는 느티나무 한 그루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날이 밝고 다시 찾아간 그곳, 지난밤에 봤던 나무입니다. 다시 봐도 참 기이한 모습인데요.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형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걸까요?
이렇게 딱 얼굴을 보면은 딱 사람같이 보이잖아요. 여기 혹 있고 귀 있고.
부리부리한 눈에 거대한 코, 또 양쪽에 달려있는 귀까지 정말 사람 형상과 비슷합니다. 밤이 되면 더 기괴한 모습을 띈다는 이 나무, 과연 정체는 뭘까요? 사람과 비슷한 얼굴을 한 이 나무는 위에서 빛을 비출 때와 또 아래에서 비출 때 표정이 바뀌는 것 같다고 말하는데요. 빛의 각도에 따라 마치 웃는 것 같기도 하고 또 화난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때 나무 앞에서 기도를 하는 마을 주민들, 왜 이 나무에 기도를 하는 걸까요?
그 달마 대사님 닮았다 해서 우리들이 이제 그렇게 이제 부르지요.
해서 달마 대사님이라고 예.
얼핏 보니 달마대사와 닮은 것 같기도 한데요. 그래서 이 나무에 기도를 드린다는 마을 주민들. 그런데 왜 이 나무에 달마대사 형상이 나타나게 된 걸까요? 스님에게 나무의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.
여기 사찰하고 아무 관계 없고요. 정말 신기하다. 누가 저거 했겠지. 나도 못 믿고 거기 현장을 가보니까 음. 임의적으로 새긴같이.
마치 누군가 조각을 해놓은 것 같다는 추측.
네, 아유, 안녕하십니까.
정말 사실일지 조각가에게 자문을 구했습니다.
반갑습니다. 조각은 안, 아닌 것 같아요. 대개 조각된 부분이라면 입술 부분, 그리고 턱, 코 부분에 있어서 일반적인 선이 있는데요. 그런 어떤 선을 찾을 수가 없어요. 나무 스스로가 시간의 흐름에서 만들어낸 어, 형상인 것 같아요.
조각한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만들어졌을 거라는데요. 점점 미궁으로 빠져듭니다. 혹시 마을에 오래 산 어르신들이라면 나무의 역사에 대해서 잘 알지 않을까요?
이렇게 주먹만 했어, 주먹만. 그랬는데 그렇게 커집디다.
몇 년 됐죠, 좀 본제는. 그런데 이제 한 사십 년 됐는데 육백 년 된 나무예요. 육백 년 된 그 우리 당산나무인데.
본래 마을에 당산제를 지내던 당산나무였다는 이 나무. 그런데 사십여 년 전부터 이렇게 작은 혹이 생겼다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나무의 생리에 어떤 원인이 있는 건 아닐지 전문가를 찾아가 의견을 들어봤습니다.
병이 감염이 돼가지고 혹이 생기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 유형 중에서 첫 번째 유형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병에
바이러스로 인해 병에 의해서 나무에 혹이 생길 수 있다는 건데요. 나무에 크게 혹이 달린 모습이 마을의 기이한 나무와 비슷합니다.
이게 그 병에 의해서 안, 그 생긴 건 아니라는 건 느티나무에는 혹병이 없습니다.
느티나무에 생긴 혹의 정체가 혹병은 아니라는 건데요. 혹병은 일반적으로 소나무 등지에서 생기는 것으로 느티나무에는 생기지 않는다고 합니다. 바이러스로 인한 혹도 아니라면 이 기괴한 모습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걸까요?
외부의 어떤 자극에 의해 가지고 자극을 받은 그 부위, 부위가 비정상적으로 비대성장을 하면서 생긴 이런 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일명 교목혹이라고도 불리는 이 혹은 나무에 생긴 상처 때문에 자라는 혹이라고 하는데요.
이마, 코, 입, 색 부분이 많이
외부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살이 돋는 과정에서 비정상적으로 자란 경우라고 합니다. 사십여 년 전 가지를 치는 과정에서 나무에 상처가 생겼고 어느 날부터인가 그곳에 혹이 자라기 시작하면서 지금의 얼굴 형태를 띠게 된 거라고 추정하는데요. 매끈한 모습으로 자라기도 하지만 가끔 이렇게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기도 하다고 합니다.
혹이 발생하는 것은 그렇게 드문 현상은 아닙니다. 예, 문제는 이 형상이 이런 형상을 하는 게 드물 뿐이죠.
달마대사와는 관련이 없는 현상이었지만 그래도 이 나무 덕분에 마을이 평안한 것 같아서 감사하다고 말하는 주민들.
영원하길 바라고 우리는 동네 발전을 위해서 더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조금 기괴한 모습이지만 스스로 치유하고 성장해가는 나무의 모습이 신기한 볼거리를 주었습니다. 지금까지 미스터리엠이었습니다.